와, 36살까지 내가 뭐하고 살았냐 싶은 거예요, 인생이. 36살 때 인생 다시 살아야 되겠다. 물론 직장 생활하고 빡빡하게 살면서 언제 이럴 수 있냐 하겠지만은, 저는 우리 인생은 언제든지 한 살로 리셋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최민식 배우님을 인터뷰했을 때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세트장에서 레디 액션 하면 그 다음 순간이 너무 고독하고 외로우시대요. 왜냐면 사람들이 얼마나 아, 최민식 배우가 어떻게 하는지 막 다 지켜보고 있잖아요. 근데 그 순간만큼 처절하게 혼자서 이걸 해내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 고독하고 외롭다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처음에 네 발로 기지도 못하고 누워있다가 자기의 발로 걸어가는데 넘어지는 게 수천 번이라고 했어요. 내가 내 발로 내 삶을 그 색을 찾으려면 우리는 수십 번, 수백 번 넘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야 균형감을 잡거든요. 본질은 무엇이냐? 해봐야 된다. 왜? 성공을 위해서? 아니다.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재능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굉장히 많은 착각을 하는 게, 여러분들은 어떤 특정한 영역의 재능의 top tier와 자신을 계속 비교하면서 쓸데없이 비참해진다는 겁니다. 저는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번 생에는 글렀어요. 하지만 다음 생에는 없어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는 너무 늦었다. 아시죠? 이번 생에는 글렀어요. 예, 글르기 전에 시작하면 돼요. 아시겠어요?
난 인생 제일 후회하는 게 내가 왜 난 등신처럼 그렇게 술만 처먹었을까.
한 10년 됐어. 작업실 딱 들어오잖아? 그러면은 고양이가 바닥에 토를 해놨건 똥을 바닥에 싸놨건 신경 안 쓰고 바로 작업을 해. 1시간 작업하잖아? 그리고 나서 뭐 고양이 똥 치워주고 뭐 커피 내려 마시고 하잖아? 그럼 돌아올 수가 있더라고. 시작을 안 해놓으면 돌아오질 못해.
다른 생각하지 말고 할 거 있잖아. 해. 죽으면 다 사라져. 끝나. 후회 남기지 말고.
그냥 해.
예, 저벅저벅 네 거 다 해 그냥. 그러니까 해야 되는 거야.
여러분 하고 싶은 거 해야 되는데 압도적으로 잘하는 게 있으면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 여러분 좋아하는 일을 하라는 건 뭐냐면 나 말고 대안이 없어야 돼요. 그걸 직업으로 갖는 거야. 적성이란 건 그거야. 그러니까 내가 제일 잘하는 일. 여러분이 30살이 되기 전까지 느껴. 이건 내가 제일 잘할 수 있겠다는 그 느낌이 한 번도 안 해도 알아, 자기가. 그런 걸 적성이라 그래. 그래서 20대 때 뭐 해야 되냐면 많은 걸 봐야 돼요. 그래서 경험 많이 쌓아야 된다고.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많이 돌아다녀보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도 만나보고 저런 사람도 만나보고 해봐야 돼요. 그게 다 기회라니까. 자기랑 너무 안 맞는 친구들도 만나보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나중에 30살 넘어서 그런 부류의 사람을 만났을 때 대처하는 방법이 떠오르지. 항상 자기의 마음에 맞는 사람들 막 이러잖아. 서로 따시키고. 그러면 안 돼. 파벌 만들고 이러면 안 된다고. 다 만나봐야 돼. 내가 정말 싫어하는 부류도 만나봐야 돼요. 그냥 피하면 안 된다고.